입양이냐 집에 가냐 한참 망설이다가 결국 인생 뭐 있냐 그냥 데려오기로 함. 열심히 신청서 쓰고 있는데 다행히 나머지 두 마리도 누군가 입양을 해가는 것 같았음. 병원에 도착해서 이동장에서 꺼내봤는데 내 한 손에 쏙 들어올 만큼 너무 작아서 너는 조그마니까 앞으로 꼬미다. 그 자리에서 이름 지어버림. 영양실조로 몸무게는 이백십오 그램이고 눈엔 염증이 심해서 치료를 해도 시력을 잃을 가능성이 크다더라. 솔직히 앞으로 나갈 병원비 생각이 들면서 살짝 멘탈이 나가긴 했음. 어쨌든 집에 와서 분유를 먹이려는데 환경이 바뀐 걸 느꼈는지 자꾸 거부하길래 살린다는 일념하에 그냥 과격하게라도 먹였음. 약도 생으로 입에 털어넣음. 일주일 넘게 세 시간마다 수유하고 배변 유도 반복했음. 밤에도 알람 맞춰놓고 자다 깨서 먹이고 안약도 꼬박꼬박 넣었더니 점점 미모가 살아나기 시작함. 근데 집에 온 지 오 일이 돼가는데 똥을 안 싸는 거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따뜻한 물에 반신욕 시키면서 배 마사지 해줬음. 오늘까지 안 싸면 병원 가야겠다 했는데 그날 드디어 첫 똥을 쌈. 그거 암. 분유만 먹은 새끼고양이 똥은 황금색임. 이 주쯤 지나서 보호소 사이트 다시 들어가 봤는데 꼬미 다른 형제들 전부 자연사로 바뀌어 있었음. 꼬미가 살아준 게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론 그날 그냥 다 데려왔어야 했나 그 생각이 지금도 남아있음.